가지면 편하다. 그리고 이제 특정 구간 밑으로 떨어진 여러분 1초 여기 있다가 이만큼 떨어졌는데 뭘 더 이상 더 떨어져서 그때 하락을 바라보냐, 그러니까 말이 되느냐 이런 생각을 가지잖아요. 그렇게 이야기하면 그 말도 맞다. 그러면 시장에 대해서 판단할 수가 없죠. 그거는 이미 이제 우리가 얘기했듯이 이제 제가 이제 얘기 드리는 거는 어떤 상황이냐, 하락을 전제로 내려가느냐를 따지는 거예요. 변동성은 주어진다라고 이제 반드시 특정 상황이 아니면 변동성은 주어진다. 그래서 특정 구간을 이탈을 해서요, 돌파를 해서 조정을 주고 있는데 이 상승을 좀 바라보고 있는데, 그래 주지는 결과적으로 못했지만, 그래 해서 이게 뭐 흐트러진 게 아니죠. 올려는 줬지만 결국은 이제 이 안으로 다시 들어온 거죠. 이 안으로 변동성을 좀 크게 주고 있다는 거는 시장 상황을 지금 이제 여전히 지금 상승을 못 올려주고 여기에서 올렸지만 계속 내려간 거죠. 그런 관점을 바라보고요. 하나. 두 번째는 또 뭐냐면 우리가 여기서 여기 올릴 거를 왜 이제 줄기차게 생각을 했냐를 보시라. 여기 올려고요. 여기보다는 여기를 올리기로 했어요. 왜 그러냐면 요 구간에서 조정을 준 게 아니라 변동성을 줬다고 항상 얘기 드리잖아요. 이미 이때 제가 얘기 변동성이다 얘기 드렸는데, 변동성, 큰 변동성을 갖고다. 시장에 큰 변동성이 있다. 조정이 아니에요. 조정. 큰 변동성을 준다. 등락이 크다 이거죠. 그런 연유는 시장이 올라갈 갈 힘하고 내려올 힘하고 아주 대등하다. 시장이 굉장히 불안정하다는 얘기죠. 불안정하다. 올리고도 싶고요. 시장 상황이 뭔가가 악재가 해소가 되지 않은 상황에 있다. 아까 잘못하면 추락할 수 있는 리스크가 있다. 요 당시에는 이렇게 전쟁 상황도 있고요. 금리 문제도 있고요. 양적 긴축도 있고 항상 대두가 되고 있는 상황. 그걸 다 정리를 해서 하면 이제 여기 있다가는 잘못하면은 떨어지는 바람에도 추풍낙엽이 될 수 있다는 얘기를 드린 거죠. 그죠? 잘못하면 추락할 수 있다는 얘기죠. 그래서 여기보다는 올려주자. 왜? 추락하더라도 올려주자. 떨어지더라도 올려주자. 여기 있다가는 여기 요국에서 잘못하면은 시장상이 안 좋으면 요렇게 흘러가야 되는데 열심히 시장상이 좀 복잡하니까 요렇게 흘러가 주죠. 유지를 시켜주고요. 여전히 우상향을 주죠. 우상향을 준다. 그죠?
이미 이런 얘기는 전에 이미 얘기 드렸기 때문에 이미 지나간 상황에서 얘기한 건 아니잖아요. 그 전제를 얘기 드립니다. 갑자기 이런 얘기가 튀어나온 게 아니니까 제가 또다시 이제 얘기를 드리는 거죠. 요 하락할 때 주지 못하고 상승을 못하고, 그죠? 돌파 이후에 조정을 줄 거라 했는데 7분야, 8분야를 우리가 가리고 올라간다는 전제인데 떨어졌던 이 이유로 해서 우리가 얘기 드린 게 큰 변동성을 갈 것 같다라고 이게 이제 이때죠. 이때 추락할 때 정확하게 지금 큰 변동성을 지금 그어주고 있는데요. 요때 여기보다는 여기를 올려주기를 우리가 했던 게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여기 있다가는 잘못하면 칼 맞는다고 해야 됩니까? 총 맞는다고 해야 됩니까? 위험할 수 있다. 추락할 수 있다. 그래서 떨어지더라도 여기로 올리자. 올리자. 이제 그런 관점으로 생각하면 이제 여기 있다가 떨어진 거잖아요. 그죠? 떨어졌다 생각을 가지자 이 얘기입니다. 막 그냥 여기 있던 거 요번에 떨어지더라도 여기서 요 올려서 요 올렸더라면 여기 올렸더라면요. 비트 대망 입장에서는 이 시장이 굉장히 좋아졌다. 굉장히요. 시장 관점에서 쳐다봐도요. 이게 이제 전쟁 중에도 비트가 이렇게 올라갔다는 게 비트코인의 위상이 이제 올라가는 이 전쟁상의 안전자산으로서의 지위가 어느 정도 더 올라간다 될 수도 있죠. 이 상황에서 여기서 여기 올려주고요. 근데다가 이 중요도 지지 저항 구간을 한 번 더 올려줬다는 거죠. 여기서 이러면 위상이 그러면 여기 이제 거래량이 상당히 많이 동반될 거다. 그러면 알트들이 이제 대거 뛰어 올라가겠죠. 그 올라가면 알트를 팔고 비트로 또 들어 진입을 하잖아요. 그럼 비트도 뜬다 이거죠. 시장 상황이 나빠지는 상황이지만 떨면은 오히려 이 가상화폐 시장에서 이 시장이 또 살아날 수 있는데 그런 분위기까지는 아니더라도 적어도 여기 올려줬으면 하는 간절한 바람이 떨어지는 한이 있더라도. 그래서 이제 결과적으로 얘기를 드리면 여기 올라왔잖아요. 떨어지도 여기 떨어진다. 여기를 강하게 지지를 받을 수 있다. 그리고 떨어지도 여기 떨어진다. 여기. 그럼 여기 이 밑으로는 떨어질 수가 없죠.
그만큼 거래량도 많이 동반되고 하면 지지 저항 구간이 이제 오히려 이제 저항 구간이 지지 구간이 되어버리기 때문에 여기서 올렸잖아요. 올리면 더 올라갈 수도 있죠. 왜냐하면 그만큼 에너지가 보이기 때문에. 근데 떨어지더라도요, 여기를 지지를 받을 가능성이 많고요. 떨어지면 여기를 받겠죠. 아마 여기 이상 안 떨어질 것이다. 그러나 떨어져도 요리로 내려온다. 여기에. 그죠? 요리로 떨어진다. 이번에도 마찬가지죠. 우리가 영원으로 해서 여기 올려서 저항받고 요번에 이렇게 해서 여기 올려주면 좋은데 못했다. 또 여기서 떨어졌다. 여기로. 이렇게 이제 차라리 그렇게 생각하세요. 만약 이놈이 역으로요, 여기 있지 못하고 여기 있었다. 요번에 이렇게 해서 이렇게 했는데 떨어졌는데 요 밑에 떨어질 가능성이 아주 많죠. 아닐 수도 있지만 그만큼 가능성이 이번 이렇게 하락률을 보면 있죠. 충분히 있다. 이렇게 올려서 떨어질 때요. 이게 떨어질 수 있죠. 그러면 이 추세선이 무너지는 거죠. 우상향 추세선이 무너질 수 있는 이거를 이제 비트대마왕 걱정을 하는 거죠. 이게 의미 보면은 이제 우상향을 한다는 거는 이제 상승을, 여기가 바닥 구간이 상승 바닥 구간인데 상승을 깨뜨린다는 얘기가 같거든요. 상승을. 그래서 이제 항상 제가 얘기 드리는 게, 여기든 여기든 여기보다는 여기가 낫죠. 현재도 마찬가지. 근데 여기 내려오면 그만큼 어렵다는 거지. 상승을 깨뜨린다는 얘기는 아닌데, 이제 요 우상향 추세선을 이제 내려오면 이제 문제가 있어진다는 얘기야. 그런 얘기예요. 그리고 특정 금액대를 이제 떨어져 버리면 이제 심각하게 고려를 해야 되고, 금액대가 내려오면 이제 추락으로 바라보자는 개념이 있는데, 지금은 이제 이런 단계는 아니니까 이거는 생각할 필요는 없죠. 그래서 요 구간은 이미 우리가 보면 여전히 이제 상승 추세선이잖아요. 그죠? 굉장히 이 상승 추세선을 잘 타고 지금 올라가고 있죠. 그리고 요 지지 저항 구간을 뚫지 못하다가 최근에 뚫어졌다가 막 여기서 여기 좀 내려왔는데요. 내려와 있죠. 그래서 이거를 떨어지지 못하고 추락했다는 개념으로서 생각을 해도 되지만, 얘가 여기 올라갔기 때문에 요 완충 안으로 들어왔다. 이런 개념으로 생각하면 한결 낫다. 막 너무 어렵게 추락한다는 개념으로 막 힘 다 빼고 이래 버리면 에너지 소모, 정신이 혼미한 게 아니라 정신이 뭐 완전히 뭐 분열돼 버리죠, 여러분이. 이런 거는 하지 말자, 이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관점을 제대로 가져가자, 이 얘기죠. 이런 관점으로 지금 항상 얘기를 드리고 있는 거죠. 기본적인 이 사항은 이미 얘기 드렸고요. 그때그때 상황마다 너무 불필요한 얘기는 할 필요가 없어서 안 하지만 기본적인 개념은 이미 이 얘기는 이미 드렸던 사항들이다. 이 얘기는 영상에 간간히 다 나오는 말씀드리죠. 이 얘기는요. 그러나 한 번 더 얘기를 드리는 거죠. 왜 현재 위치가 있기 때문에. 그래서 요 상황이 아무도 모르죠. 시장 상황은 추락할 수도 있고 올라갈 수도 있지만 여기에서 이렇게 떨어질 수도 있겠죠. 근데 이거를 여기 추락을 한다는 생각은 이전까지는 일단 유보하자. 그리고 비트대마왕 입장에서는 여전히 변동성이 여기 내려와 있기 때문에 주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또 가지고요. 아직까지도 그거도 관점을 나눠놓고 있죠. 아까도 말씀드렸죠. 여기에 이 안에도 지지저항 구간이 여전히 있죠. 있고요. 여기 이지가 올라온 거로 봐서는 추세선을 잘 딛고 왔기 때문에 떨어져도 반등을 줄 것이라는 항상 가지고 있죠. 이때도 마찬가지였지만 변동성을 준다고 했듯이요. 그럴 것이라 생각을 드리고요. 그 생각을 가지기 이전에 아직 위치가 여기 있다는 또 얘기를 드리죠. 이 인근은 여전히 요 안에 박스권 안에 있다. 다시 보시면 여기가 제가 박스권이라 했을 겁니다. 박스권이 있다. 이렇게. 박스권이. 한번 말씀을 좀 드리고요. 그래서 이 박스권 안에 내려오면 여기가 우상향 바닥에서는 우상 추세선이래죠. 여기가요. 요렇게요. 여기 얼려 있고요. 그래서 여기도 하나 더 있죠. 있습니다. 이렇게요. 아직은 그래서 여기서 지지를 받고 올릴 상황도 생길 수 있죠. 뜯어보면 그렇다. 뜯어보면 그렇다. 좀 드릴게요. 이렇게 해가지고요. 좀 시간봉으로 한번 가볼까요? 그래서 4시간봉으로 가면 그리고 1시간 봉으로 가면 그래서 아직은 너무 이 시장을 좋게 바라보거나 할 필요는 없다. 잘 아시다시피 매 금액대 금액대가 전부 다 지지저항 구간으로 비트는 돼 있기 때문에 떨어지려면 뭐 날개 없이 떨어지겠지만 여기는 아직 이제 지금은 그렇지 않다, 그죠? 뭐 특정 구간 이하 돌파를 하면 뭐 떨어질 수도 있겠죠. 그러나 이제 우리가 아직 여기서 지금 올라오는 추세선을 보면 우상향 추세로 해서 이제 올라왔고요. 변동을 이렇게 주면서 온 상황이기 때문에 이번에는 이렇게 해서 이렇게 떨어진다 보고요. 아니면 여기 한 칸 여기서 올려서 올렸기 때문에 여기서 또 올릴 수도 있죠. 그런 생각 가져보자. 한번 보자. 여전히 요 구간이 아직 여기 박스권이기 때문에 여기가요. 이 박스권은 안 보입니까? 박스권이 딴 게 있나요? 매물 구간이 몰려있는 구간을 이제 우리가 박스권이라고 하는데요. 여기가 박스권으로 됩니다. 그래서 또 보면은요, 여기가 우리가 이미 오래전에 꺼놓은 선들이 여기에 다 물려 있잖아요. 이렇게, 그죠? 물려 있잖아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들리는 물려 있잖아요. 그죠? 그래서 요 구간에서 올릴 가능성이 있겠죠. 충분히 가능성이 있다. 여기도 저항을 받고 있지만 여기도 지지를 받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라. 여기를 하나 이렇게 한번 놔 놓겠습니다. 이렇게. 여기도 지지를 받는다 생각하고요. 또 우상향 추세선이 이렇게 하나 있다 생각하시면 한결 편할 거다. <laughs> 아이고야, 참말로 좀 잘 좀 올라가지고 하면 참 좋을 것 같은데요. 쉽지가 않습니다.
<clears throat> 그리고요, 비트를 전체적으로 한번 좀 더 얘기를 좀 드리면, 아까도 이제 같은 얘기일 수도 있지만, 우리가 이제 주요 중요 구간이 이제 여기죠, 여기. 요거는 여러분들 반드시 아셔야 된다. 이제 방에 늘 계시는 분들 아시죠? 요 구간이에요. 여기가 아주 중요한 구간이죠. 그 다음에 이제 요 구간이죠. 그리고 이제 여기가 이제 1월 22일, 1월 22일 이후에서 상승을 준 날이죠, 날. 여기가 11월 9일. 여기가 이제 8270만을 찍고 11월 9일 날 이제 하락을 준 거죠. 주고 1월 22일 이후 요 날, 요 날이 이제 요 날이죠. 요 날, 1월 22일 4262만. 여기 찍고, 그렇죠. 요 날이죠. 요 날입니다. 요 날이 아니고. <clears throat> 요 날이 1월 22일이다. 찍은 이후에 이제 상승. 우리는 여기가 이제 반등 구간으로 우리가 보고 있죠. 요 날이. 그리고요, 이제 비트의 상황을 이제 얘기를 드렸는데요. 그래서 이제 이게 이제 알트를 연결하기 전에 이제 연계시켜서 말씀을 드리기 전에요. 비트의 현재 위치를 여러분들이 다시 말씀드리지만 여전히 하락으로 바라볼 필요는 없다는 말씀 다시 한번 드릴게요. 특정 금액대 밑으로 떨어지기 전에는 하락으로 보지 않는다. 그리고 임계선점이 있기 때문에 그 기간대로 밑으로 내려 <clears throat> 오도록 시장은 허락하지는 또 않을 거다. 시장은. 그래서 특정 구간대까지는 내려온 일은 없을 거다. 드릴게요. 그거는 요거 잠깐 말씀드리고 바로 얘기를 드리는데요. 그래서 비트대마왕 입장에서는 가능하면은 우리가 얘기 드리는 이제 요 이후 1월 22일 이후에서 반등을 준 요 추세선, 여기 우리가 바닥에서 오는 요 추세선, 요 추세선을 잘 타고 오고 있죠. 여기를 이렇게 지금 잘 타고 올렸는데요. 일봉상 추세선을 돌파한 이후에 주요 저항 구간을 돌파한 이후에 우리가 간절히 원했던 요 위에 구간 여기를 뚫어주고요. 여기에 얹어서요. 여기보다는 여기를 더 올려주길 바랬지만 못 올려주고 돌파 떨어져 있지만 그래도 요 주요 저항 구간을 요 인접해 있다. 그리고 마찬가지로 바닥에서 올라온 요 우상향 추세선, 그 다음에 중요 저항 구간, 지지 저항 구간 밑에 있는 또 지지 저항 구간 요래 있습니다. 여기 또 밑에 하나 더 있거든요. 여기에 요 구간이 박스권이더란 또 아까도 말씀드렸는데 여기 요래 있으니까 여기에서 혹여 떨어져도요. 떨어져도 요 우리가 완충부 지대라 좀 생각을 하고요. 이탈하면 이제 그때 좀 생각하자. 아직은 그런 말씀 좀 드릴게요. 이탈하면 그런 관점으로 또 얘기를 드리고요. 그 다음에 이제 전체